성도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에스라의 나무 강단에서 운영하는 2025년 제1기 안교교과 해설 제2과입니다. 이번 과의 제목은 언약적 사랑입니다. 먼저 기역절의 말씀을 보시겠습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사람이 나를 사랑하면 내 말을 지키리니 내 아버지께서 그를 사랑하실 것이요 우리가 그에게 가서 거처를 그와 함께 하리라. 요한복음 14장 23절의 말씀입니다. 지난 시간에 우리는 배반하고 반역하는 사람들을 대상으로 끝까지 그리고 기꺼이 사랑을 베푸시는 하나님의 사랑의 의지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이번 주에 우리는 하나님께 한 걸음 더 나아가 일부나마 조금 더 자세히 그 사랑을 들여다보게 될 것입니다. 이번 과 도입 부분에서는 하나님의 사랑을 나타내는 헬라어 단어들을 그 용례를 정리해주고 있습니다. 우리는 사랑하면은 흔히 아가페, 필레오, 에로스라고 하는 단어를 열거하면서 설명을 했었습니다. 그런데 그 중에 잘못된 내용이 있었다고 여기 설명합니다. 사람들은 아가페가 하나님께만 해당되는 독특한 사랑이고 필레오는 아가페보다 열등한 사랑을 나타낸다고 그렇게 배웠습니다. 또 아가페는 무조건 주기만 하고 받지 않는다거나 인간의 반응과는 상관없이 일방적으로 주어지는 사랑이라고 주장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성경에 나타난 하나님의 사랑은 그러한 통념이 잘못되었다고 하는 것을 알려줍니다. 첫 번째로 헬라 아가페는 하나님의 사랑뿐만 아니라 인간의 사랑에도 다양하게 사용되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때로는 잘못된 방법으로 사랑하는 인간의 사랑을 말하기도 했습니다. 디모데후서 4장 10절에 보면 데마는 세상을 사랑하여 나를 버리고 데살로니가로 갔다고 했을 때 거기서 세상을 사랑한다고 한 것이 아가페라고 하는 단어를 쓰고 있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성경 곳곳에서 아가페 외의 다른 단어들도 하나님의 사랑을 나타낼 때 사용되었습니다. 예를 들어서 예수님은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아버지께서 친히 너희를 사랑하시나니 이는 너희가 나를 사랑하였기 때문이라. 요한복음 16장 27절에 있는 이 말씀은 필레오라고 하는 단어를 사용해서 인간의 사랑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사랑도 묘사하고 있습니다.
필레오는 아가페의 열등한 사랑이 아니라 하나님 사랑 자체를 가리키는 단어입니다. 다시 정리하자면 아가페 그리고 필레오는 모두 하나님의 사랑을 말하고 있고 그 사랑은 쌍방향의 사랑이라고 하는 그런 말입니다. 지금 여기 말하고 있는 요한복음 16장 27절은 하나님의 사랑을 이야기할 때 사람과의 상호관계에 관한 것이라고 가르치고 있습니다. 인간이 하나님의 사랑을 하나님께 되돌려주고 다른 사람들에게 반영하는지의 여부가 하나님께 큰 의미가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사랑은 우리의 응답을 요구하는 것이고 서로 간에 깊숙이 연결되는 사랑인 것입니다. 자, 일요일 소지로 가겠습니다. 영원하신 하나님의 사랑. 성경은 아주 분명히 말합니다. 하나님은 모든 사람을 사랑하신다. 성경에서 가장 유명한 구절 중 하나가 요한복음 3장 16절인데 이 진리를 선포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의 사랑은 그분의 독생자를 주셔서 희생시킬 만큼 그만큼 극진하고 위대한 사랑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시편 33편 5절입니다. 그는 공의와 정의를 사랑하시며 세상에는 여호와의 인자하심이 충만하도다. 하나님은 의와 공의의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나 언제나 인자와 사랑이 선행하십니다. 이것이 성경이 일관되게 말씀하는 기별입니다. 시편 145편 9절에 여호와께서는 모든 것을 선대하시며 그 지으신 모든 것에 긍휼을 베푸시는도다 합니다. 이 시편은 매일의 할렐 가운데 속해 있는데 이 말씀은 우리가 매일매일 가슴속에 간직해야 할 그런 귀중한 말씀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늘 따뜻하신 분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아직도 자신이 사랑받을 가치가 없다고 생각하거나 하나님이 다른 사람은 사랑하시지만 자신은 사랑하지 않으실 것이라고 그렇게 느끼고 삽니다. 그러나 성경은 일관되게 모든 사람 한 사람 한 사람을 하나님이 사랑하신다고 밝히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사랑하지 않으시는 사람은 한 사람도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모든 사람이 구원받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성경에는 이런 기별들이 계속해서 반복되어 강조되고 있습니다. 베드로후서 3장 9절입니다. 주의 약속은 어떤 이들이 더디다고 생각하는 것 같이 더딘 것이 아니라 오직 주께서는 너희를 대하여 오래 참으사 아무도 멸망하지 아니하고 다 회개하기에 이르기를 원하시느니라. 디모데전서 2장 4절 하나님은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으며 진리를 아는 데 이르기를 원하시느니라.
에스겔 33장 11절, 너희는 그들에게 말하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나의 삶을 두고 맹세하노니 나는 악인이 죽는 것을 기뻐하지 아니하고 악인이 그의 길에서 돌이켜 떠나 사는 것을 기뻐하노라. 이스라엘 족속아, 돌이키고 돌이키라. 너희 악한 길에서 떠나라. 어찌 죽고자 하느냐 하셨다 하라. 여러분들, 지금 이 말씀들은 만인 구원설 또는 보편 구원설을 지지하는 말씀이 아닙니다. 이 말씀들은 하나님께서 악인들이 그 멸망의 길에서 돌이켜 살게 되기를 하나님께서 원하시고 바라신다고 하는 사랑의 의지를 표현하는 말씀들입니다. 모든 사람을 구원하시려는 하나님의 의지는 세상이 끝나는 그날까지 계속될 것입니다. 요한복음 3장 16절에 이어서 17절에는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그 아들을 세상에 보내신 것은 세상을 심판하려 하심이 아니요 그로 말미암아 세상이 구원을 받게 하려 하심이라. 만약 하나님의 의지대로만 된다면 모든 인간이 하나님의 사랑을 받아들이고 구원을 받을 것입니다. 그러나 아무리 하나님이 원하신다고 해도 사람들이 그것을 거절할 때에는 그런 일이 이루어질 수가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결코 사랑을 강요하지 않으십니다. 사람들은 자유롭게 하나님의 사랑을 받아들이거나 거절할 수 있습니다. 비록 일부 사람들이 그 사랑을 거부한다 하더라도 하나님은 그들을 향한 사랑을 멈추지 않으실 것입니다. 예레미야 31장 3절에서 하나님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내가 너를 영원한 사랑으로 사랑하였으므로 인자함으로 너를 이끌었도다. 성경은 여러 곳에서 하나님의 사랑이 영원히 지속된다고 반복적으로 가르치고 있습니다. 그 좋은 예가 시편 136편이죠. 시편 136편은 첫 절에서부터 마지막 절 26절까지 매 절마다 하나님의 인자하심이 영원하다고 찬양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결코 끝나지 않습니다. 그 사랑은 영원한 것입니다. 우리의 성정으로는 이해하기 어려운 부분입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때때로 사람을 사랑하는 것을 쉽게 포기하는 경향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들이 많이 들어보신 말일 거예요. 아, 내가 더 이상은 못 참아. 이제는 더 못 봐줘. 이렇게 하면서 관계를 단절하는 일이 우리에게는 비일비재한 것입니다. 용서는 7번 하면 많은 것이 아니냐고 했던 그 베드로의 모습이 우리의 모습이죠. 그렇기 때문에 악인들에 대해서 계속해서 관용하시는 하나님을 이해하지 못하는 것이 어쩌면 당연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상상하기 어려운 악한 사람들조차도 사랑하십니다. 세상에는 정말 많은 비열한 사람들이 존재하고 있습니다.
성경에 원수를 사랑하라고 했지만 우리는 그것이 우리 스스로는 불가능하다는 것을 잘 압니다. 그렇다 하더라도 하나님이 이러한 사람들까지 사랑하신다고 하는 사실, 우리가 결코 잊지 말아야 합니다. 아울러서 우리 각자가 하나님의 사랑을 개인적으로 경험하고 그 사랑을 체험적으로 알게 될 때 우리의 삶을 대하는 방식과 다른 사람을 대하는 방식이 확연히 달라질 수 있다고 하는 것도 잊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우리는 그것이 우리의 삶에 익숙해지도록 그리스도께로부터 배워야 하는 것입니다. 월요일 소재입니다. 언약적 사랑. 우리가 도입 부분에서 아가페와 필레오를 살펴봤지만 이번에는 히브리어로 사랑의 의미를 살펴볼 차례입니다. 성경에는 하나님의 특별한 사랑을 가족적인 관계나 친족적인 은유로 자주 묘사하고 있습니다. 특히 남편과 아내 간의 사랑이나 어머니가 자녀를 향한 그런 선한 사랑의 은유를 사용했습니다. 이 은유들은 하나님과 그분의 언약 백성 간의 특별한 관계를 나타내기 위해서 자주 사용되었습니다. 여러분들 신명기 7장 6절부터 9절을 꼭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6절과 7절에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택하신 이유가 나옵니다. 그들이 잘나서 혹은 숫자가 많아서가 아니라 가장 적었기 때문이라고 하시죠. 그리고 이어지는 8절과 9절에는 우리가 집중해야 할 말씀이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다만 너희를 사랑하심으로 말미암아 또는 너희의 조상들에게 하신 맹세를 지키려 하심으로 말미암아 자기의 권능의 손으로 너희를 인도하여 내시되 너희를 그 종되었던 집에서 애굽 왕 바로의 손에서 속량하셨나니 그런즉 너는 알라. 오직 네 하나님 여호와는 하나님이시요 신실하신 하나님이시라. 그를 사랑하고 그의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는 천대까지 그의 언약을 이행하시며 인애를 베푸시되. 우리는 이 구절들에서 구약에서 흔히 하나님의 사랑을 나타내는 두 단어 아하브와 헤세드라고 하는 단어를 찾을 수 있습니다. 아하브는 사실 모든 종류의 사랑을 다 포함하는 단어입니다. 하나님과 사람 사이의 사랑, 부모와 자식 간의 사랑, 남녀 간의 사랑, 이 모든 것들이 다 이 단어로 표현이 됩니다. 아주 적극적이고 강렬한 사랑, 그리고 심지어 강요도 그리고 애착까지도 포함하는 그런 단어입니다. 8절에 이스라엘을 사랑하시는 하나님은 그런 아주 적극적인 사랑을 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구절을 보면 하나님은 언약을 이행하시고 인자를 베푸신다고 하고 있는데, 여기 인자를 베푸신다 했을 때 사용되는 단어가 바로 그 두 번째 단어인 헤세드입니다. 이 단어는 하나님과 언약을 맺은 백성 간의 특별한 사랑을 묘사하는 단어입니다. 이 단어는 하나님이 맺은 언약 관계 속에서 하나님께서 보이시는 자비와 선하심과 사랑의 위대함을 나타내는 단어입니다. 다양한 의미가 있겠지만 헤세드는 특별히 서로 간의 사랑 관계 속에서 변함없이 사랑하시는 그 사랑을 나타냅니다. 언약적 관계라고 하는 것은 상대방도 이러한 사랑을 보여줄 것을 기대하는 관계입니다. 언약 관계는 쌍방이 언약의 내용이 얼마나 충실한지의 여부에 따라서 일정 부분 의존한다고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사랑 자체는 조건적이지 않지만 언약 관계는 조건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헤세드라고 하는 말은 그만큼 하나님의 사랑과 친절이 매우 신뢰할 수 있는 것이고 변함이 없고 오래 지속된다고 하는 것을 나타냅니다. 하지만 동시에 헤세드의 혜택을 받는 상대방 쪽에서는 그것이 조건적일 수밖에 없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백성에게 있어서 순종하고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자신들의 몫을 유지해야만 하는 그런 의지가 당연히 나타나야 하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헤세드는 하나님의 사랑이 얼마나 큰지 보여주고 있습니다. 변함없으신 사랑, 영원한 사랑, 이것은 모든 사랑의 기준이 되는 것입니다. 이것에 비해서 우리 인간의 사랑은 결코 완전하지도 않고 그 언약의 조건을 다 충족시킬 만한 그런 능력도 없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그리스도 안에서 자신의 생명을 기꺼이 내주셨던 것입니다. 사람이 친구를 위하여 자기 목숨을 버리면 이보다 더 큰 사랑이 없다. 믿음직하지 않은 친구를 위해서 자신의 목숨을 내주셨다는 말씀이죠. 가장 위대한 하나님의 사랑의 표현은 의심할 여지가 없이 주님께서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했던 십자가의 사건을 통해서 드러나고 있습니다. 이것이 언약적 사랑을 통해서 보여주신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이제 화요일 소재로 가겠습니다. 조건적인 관계. 하나님과 맺은 사랑의 언약 관계는 언약의 당사자끼리 동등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크고 진실하시고 우리의 사랑은 너무나 작고 불성실합니다. 정황상 하나님의 사랑에 우리가 의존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우리가 혼인잔치에 비유해서 보았듯이 하나님은 우리 모두를 부르시고 우리는 그 부름에 응답해서 그곳에 참여한 사람들입니다. 우리가 그 부르심에 응답했다고 하는 것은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라고 하는 하나님의 계명에 순종하기로 했다고 하는 말이기도 합니다. 여러분들 혼인잔치 비유에 이어지는 말씀을 보시면 마태복음 22장 37절부터 39절에 이 율법의 강령, 두 계명이 나오죠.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라고 하는 그 말씀이 이어서 나옵니다. 그런 의미에서 볼 때 그 초청에 응한 것은 우리가 하나님의 계명에 순종하기로 했다고 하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이 우리의 자유의지로 한 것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이 된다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계명에 순종하는 일입니다. 이것이 최소한의 계약 이행 요건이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구약 성경을 통해서 계속해서 볼 수 있습니다. 이번 과에서 우리는 그 계약의 내용, 즉 하나님의 계명을 준수하는 일이 얼마나 어려운지 혹은 쉬운지 논의하는 데까지는 나아가지 않습니다. 단지 하나님과의 구원의 언약을 맺었다면 그 계명에 순종할 의무가 있다고 하는 것을 분명히 하려고 하는 것입니다. 구약의 많은 말씀들은 그 언약에 대해서 불성실해서 결국 징계를 받는 그런 이스라엘의 모습을 계속해서 보여줍니다. 호세아 9장 15절에 보면 하나님께서 그런 그들을 미워하였다고 말씀하고 있고, 그리고 그들을 쫓아내서 다시는 사랑하지 않으리라고 그렇게 말씀하시는 내용이 나옵니다. 예레미야 16장 5절에 보면 하나님께서 그 백성에게서 당신의 평강을 빼앗고 인자와 사랑을 제하시겠다고 하는 그런 말씀도 나옵니다. 로마서 11장 22절에 보면 하나님의 준엄하심을 말하면서 너희가 만일 하나님의 인자하심에 머물러 있으면 그 인자가 너에게 있으리라. 그렇지 않으면 너도 찍히는 바 되리라. 이렇게 경고합니다. 이것들은 너무나 명백한 사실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가져야 할 믿음의 자세는 유다서 21절에 아주 분명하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자신을 지키며 영생에 이르도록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긍휼을 기다리라. 여러분들, 이게 정답이죠. 우리의 힘이나 우리의 의로는 안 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긍휼을 따라 주시는 그 순결한 의를 우리가 기다려야만 합니다. 혹시 언약에 불충실하다고 해서 하나님께서 누군가를 사랑하는 것을 멈추신다고 착각해서는 안 됩니다. 그것은 큰 실수입니다. 앞서서 보았듯이 하나님의 사랑은 영원한 사랑입니다. 비록 호세아 9장 15절에서 하나님은 나는 그들을 더 이상 사랑하지 않으리라고 그렇게 말씀하셨지만 같은 책에서 다시 하나님은 내가 그들을 기꺼이 사랑하리라고 선언하십니다.
따라서 호세아 9장 15절에서 하시는 그 말씀, 그들을 사랑하지 않겠다고 하신 그 말씀은 하나님과의 사랑 관계에서 어떤 특정 부분이나 혜택이 제한된다고 하는 것을 나타내는 말씀인 것입니다. 예수님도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나의 계명을 가지고 지키는 자라야 나를 사랑하는 자니, 나를 사랑하는 자는 내 아버지께 사랑을 받을 것이요 나도 그를 사랑하여 그에게 나를 나타내리라. 상호간의 사랑의 교류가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또 제자들에게 이렇게 선언하십니다. 아버지께서 친히 너희를 사랑하시나니 이는 너희가 나를 사랑하고 내가 아버지께로부터 나온 줄을 믿었음이라. 아버지의 사랑도 결국은 이런 조건적인 사랑으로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말씀들은 하나님과의 구원 관계의 혜택을 유지하는 것은 하나님의 사랑을 어떻게 받아들이는지 여부에 달려있다고 하는 그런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멈춘다는 게 아닙니다. 우리가 태양의 빛을 멈추게 할 수는 없지만 그 빛을 스스로 차단할 수 있는 것처럼 하나님의 영원한 사랑을 멈추게 할 수는 없지만 하나님과의 관계를 끝내 거부함으로써 그분의 사랑이 제공하시는 특히 영생의 약속에서 스스로 단절할 수 있다고 하는 그런 말씀인 것입니다. 수요일 소지입니다. 철회된 자비. 하나님의 사랑은 크고 영원합니다. 결코 우리 스스로 쟁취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인간은 그 귀한 사랑을 걷어찰 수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 사랑을 받거나 혹은 거부할 수 있는 이유는 다른 말로 하자면 우리가 자유롭게 그렇게 선택하기 전에 하나님께서 먼저 우리를 완전하고 영원한 사랑으로 사랑하신 상황이기 때문에 그것이 가능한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이미 우리에게 주신 그 사랑에 대한 응답일 수밖에 없습니다. 그 사랑은 우리가 요청하기도 전에 이미 주어진 것입니다. 요한일서 4장 7절부터 20절을 잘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특히 7절과 19절의 말씀을 보십시오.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가 서로 사랑하자. 사랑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니 사랑하는 자마다 하나님으로부터 나서 하나님을 알고. 19절입니다. 우리가 사랑함은 그가 먼저 우리를 사랑하셨습니다. 여기에 분명히 사랑의 우선순위가 나오죠. 하나님의 사랑은 언제나 먼저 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먼저 사랑하셨기 때문에 우리는 그분을 사랑할 기회를 가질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고 사랑받을 수 있는 존재로 창조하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 자신이 모든 사랑의 근원이자 출발점이십니다. 우리는 그 사랑을 받아들이고 그것을 삶 속에서 반영할 것인지 선택할 수 있습니다. 그것은 우리의 자유에 속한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을 받아들여서 어떻게 우리 삶 속에서 반영할 것인지 그것에 대한 가장 좋은 비유가 마태복음 18장에 나오고 있습니다. 우리 교과에는 용서받지 못한 종의 이야기라고 나와 있는데 일명 1만 달란트 빚진 자의 비유입니다. 이 비유에 나오는 종은 주인에게 진 빚을 전혀 갚을 수 없었습니다. 1만 달란트의 빚, 한 달란트가 약 6천 데나리온인데 한 데나리온은 노동자의 하루 품삯입니다. 따라서 한 노동자가 한 달란트를 벌기 위해서는 6천일을 일해야 하는 것입니다. 평균적으로 노동자가 1년에 300일 정도 일한다고 가정하면 1년에 약 300데나리온을 벌죠. 그렇기 때문에 한 달란트 6천 데나리온을 갚으려면 약 20년이 걸리는 것입니다. 그런데 1만 달란트니까 그 노동자가 20만 년을 일해야 그 값을 치를 수 있는 것입니다. 한마디로 그 종은 그것을 전혀 갚을 수 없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그런데 주인은 그 종에게 자비를 베푸셔서 그 큰 빚을 아무 조건 없이 한 번에 그냥 탕감해 주었습니다. 하지만 이 종이 동료가 진 100데나리온의 그 적은 빚을 용서하지 않고 그를 감옥에 가두었다는 소식이 들려지게 되자 주인은 크게 분노하면서 그 종에게 베풀었던 자비를 철회하는 그런 일이 있었다라고 하는 비유인 것입니다. 받은 사랑을 형제에게 베푸는 것이 큰 사랑에 반응하는 일인 것입니다. 그 종은 주인의 사랑과 용서를 스스로 포기한 것입니다. 그 비유에 나오는 종이 그 주인에게 진 빚을 결코 갚을 수 없는 것처럼 우리도 하나님이 주신 사랑을 결코 갚을 수 없고 그 사랑을 받기 위해서 우리가 할 수 있는 것도 없습니다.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다고 기록합니다. 이 얼마나 놀라운 사랑입니까? 보라, 아버지께서 어떠한 사랑을 우리에게 베푸사 하나님의 자녀라 일컬음을 받게 하셨는가? 정말이지 하나님과 우리 사이는 동등하지 않은 사랑의 관계 속에서 우리가 보답할 길이 없는 것입니다. 그러나 주님은 우리가 할 수 있고 또 해야만 하는 일을 지금 알려주고 계십니다. 그것은 하나님에게 받은 사랑을 다른 사람들에게 보여주고 행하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토록 큰 자비와 용서를 받았으니 다른 사람들에게 그만큼 자비와 용서를 베풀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 종은 주인의 자비와 용서를 동료에게 베풀지 않았기 때문에 주인의 긍휼과 용서를 잃어버리고 말았습니다. 우리가 진정으로 하나님을 사랑한다면 그분의 사랑을 다른 사람들에게 나누지 않을 수 없는 것입니다. 신약의 말씀들은 온통 이러한 진리를 선포하고 있습니다.
내 계명은 곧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하는 이것이니라. 이 말씀 직후에 주님은 제자들에게 내가 명하는 대로 행하면 곧 내 친구라고 하셨습니다. 여러분들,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하는 것은 내가 내 형제 자매들에게 어떻게 행하느냐로 판가름 난다고 하는 이 말씀을 우리가 결코 잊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십계명의 내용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은 결국 이웃을 사랑한다는 것이죠. 우리는 결코 갚을 수 없는 무한한 빚을 용서받은 사람들입니다. 그 빚은 바로 십자가에서 우리를 대신하여 지불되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을 사랑하고 찬양하면서 다른 사람들을 향해서 사랑과 은혜를 베풀며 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많이 용서받은 사람은 많이 사랑하지만 적게 용서받은 사람은 적게 사랑한다고 주님이 권면하셨습니다. 여러분들, 이것이 사랑의 원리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 곧 사람을 사랑하는 것이다. 이게 맞다면 우리는 우리의 말과 행동으로서 하나님의 사랑의 기별을 세상에 분명하게 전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거부하고 죄와 죽음으로 지금 치닫고 있는 이 황폐한 세상에서 하나님께서는 사람들을 완전한 새 사람으로 변화시켜서 새하늘과 새 땅에서 영원히 살게 하실 그 구원의 약속을 위해서 우리를 부르셨고, 우리는 지금 있는 곳에서 사람들의 매일의 삶을 돕고 하나님의 사랑의 통로가 되어서 그들을 하나님께로 인도하고자 하는 그런 노력에 우리가 집중해야 하는 것입니다. 이번 주 교과를 요약하면 이렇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일방적인 것이 아니라 상호적인 것이고 언약적이라고 할 수 있다. 특히 구약 성경의 헤세드의 사랑은 하나님의 언약적 사랑이 얼마나 큰지를 잘 보여주고 있고, 신약에서 말하고 있는 사랑 아가파오나 필레오가 그러한 사랑을 반영하고 있다. 그 언약적 사랑의 관계는 조건적인데 하나님의 율법에 순종하는 것을 말한다. 그 율법이란 하나님과 사람을 사랑하라고 하는 십계명을 의미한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는 실천적인 방법은 우리 이웃을 사랑하는 것이다. 금요일 소재에 보시면 정로의 계단 11장에 기도의 특권이라고 하는 장을 소개합니다. 우리의 마음을 번뇌케 하는 것은 무엇이든지 그에게 내어놓으라. 그가 감당하시기에 너무 크거나 심각한 것이 없는 것은 하나님께서 세계를 붙드시고 우주의 모든 사건을 관리하시기 때문이다. 다소라도 우리의 평화에 관계되는 일은 그것이 아무리 사소할지라도 하나님께서 주목하지 않으시는 것은 없다.
우리의 천부께서 그것들을 못 본 채 하시거나 거기에 직접으로 관심을 두시지 않으시는 것은 하나도 없다. 그는 상심한 자를 고치시며 저희 상처를 싸매시는도다. 왜 여기에 기도의 특권에 관한 말씀을 인용했을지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우리의 성정으로 이웃사랑이나 형제 자매에 대한 사랑이 잘 안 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 능력을 구하고 그 사랑하는 마음을 받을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한 주간 내내 정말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볼 때는 참 불균형진 그런 사랑의 관계지만, 언약의 관계지만, 하나님께서는 우리도 당신을 사랑할 수 있는 방법을 일러주셨습니다. 그렇게 하나님을 사랑하게 되시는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저희는 다음 주에 다시 뵙겠습니다.